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일 절에서 팔 절. 에스더가 왕과 하만을 잔치에 청하다. 하만의 유다인 멸절 계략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를 저지하기 위해 간곡히 부탁합니다. 에스더는 이에 순종하며 죽으면 죽으리라는 다짐을 가지고 삼 일 동안 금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삼 일째 되던 날에 에스더가 드디어 삼십 일 만에 아하수에로 왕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에스더를 보게 된 왕은 매우 사랑스럽게 보여 에스더에게 나라의 절반을 줄 수 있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에스더는 곧바로 왕의 충신인 하만을 제거해달라는 요청을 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초대해 함께 잔치를 즐기게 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에스더는 더 적합한 때를 기다린 것입니다. 에스더의 이러한 인내와 지혜는 단순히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부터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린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게끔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구 절에서 십사 절. 하만의 음모. 하만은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참석하고자 대궐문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궐문을 지키고 있던 모르드개는 하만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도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미 자신에게 절하는 것을 거부한 모르드개로 인해 유다 민족을 멸절하고자 했던 하만. 그는 이러한 모르드개의 태도에 더욱 분노했습니다. 빨리라도 모르드개를 제거해야만 성이 풀리고 마음이 가라앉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계획했습니다. 반면 모르드개는 하만 앞에서 자신의 뜻을 결코 굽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죽음이 그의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는 굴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자신과 유다 민족을 향한 구원을 갈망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세상에 굴하지 않고 선하신 하나님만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죽음과 사망의 자리에서 구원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면초가와 같은 우리의 현실일지라도, 징태양난에 놓인 우리의 상황일지라도 우리가 낙심할 수 없는 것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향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와 금식을 통해 오직 하나님께만 답이 있으며 그 놀라운 사랑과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